쇼컷 b c 이미지 한번 볼까요? 다이어그램 도에도 한번 볼게요. 프로세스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는 메인 섹션입니다. 오버 섹션, 미드 섹션, 언더 섹션의 3단 구성으로 이루어졌고요. 자, 그러면 언더 섹션은 파라렐 섹션 3 패널로 분할합니다. 1 패널 길이 설정합니다. 길이 설정은 2에서 3cm입니다. 9번 1패널 섹션의 평행으로 스퀘어라인으로 컷합니다. 11번 시저오브으로 라인체크합니다. 14번 2패널 60도 섹션의 평행으로 스퀘어라인으로 컷합니다. 18번 3패널 75도 섹션의 평행으로 스퀘어라인으로 컷합니다. 21번부터는 크로스체크입니다. 25번 미들섹션 파라렐섹션 3패널입니다. 1패널 45도 섹션의 평행으로 스퀘어라인으로 컷합니다. 29입패널 45도 섹션에 평행으로 스퀘어라인으로 컷합니다. 33번 3패널 45도 섹션에 평행으로 스퀘어라인으로 컷합니다. 36번 크로스 체크합니다. 39번 미드 섹션 사이드는 파라렐 섹션 2패널입니다 1패널 60도 섹션에 평행으로 트라이앵글 라인으로 컷합니다. 43번 2패널 60도 섹션에 평행으로 트라이앵글 라인으로 컷합니다. 44번 엮어 컷 모서리 정리합니다. 90도 스퀘어라인으로 컷합니다. 45번 반대편 동일하게 진행해 나갑니다. 1패널 60도 섹션의 평행으로 커트 2패널 60도 섹션의 평행으로 트라이앵글 라인으로 커트 49번 역커트 51번 오버세션 빼 피부 섹션 5패널 52번 1패널 75도 하이그라 라인으로 커트합니다. 온 베이스입니다. 53, 54, 23패널 75도 하이그라 라인으로 커트합니다. 온 베이스 55, 56 반대편 4, 5패널도 75도 하이그라 라인으로 커트합니다. 온 베이스 57번 오버 섹션 사이드 세로 섹션 즉 버티컬 섹션 3패널입니다. 1패널 2패널 75도 하이그라 라인으로 커트합니다. 온 베이스입니다. 3패널만 한 패널 뒤로 오버 다이렉션 합니다. 61번 반대편 오버 섹션 사이드 버티컬 섹션 3패널입니다. 1,2패널 75도 온 베이스 하이그라 라인으로 커트 마지막 3패널 75도 하이그라 라인 한 패널 뒤로 오버 다이렉션하여 커트합니다. 65번 레이어 추가합니다. 센터에서 새로 섹션 듭니다 길이 설정합니다. 두성의 골격에 맞춘 라운드 형태로 컷합니다. 각도는 180도입니다. 67, 68, 69 라운드 형태가 만들어진 모습입니다. 70번 센터 파팅합니다. 그후 이어백 브로킹, 오버 섹션 사이드는 버티컬 섹션 3패널, 1패널 135도 스퀘어라인으로 컷합니다. 온 베이스, 2패널도 동일하게 온 베이스, 73, 3패널, 한 패널 뒤로 오버다렉션 스컷합니다. 75 반대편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76 2패널77 삼패널 동일하게 진행해 나갑니다. 79 오버섹션 백은 피버 섹션 5패널 됩니다. 1패널 135도 스퀘어 나인으로 컷합니다. 온 베이스. 2, 3패널도 135도 온 베이스. 반대편 4, 5패널도 온 베이스. 87 프린지 섹션 트위스트 베이스합니다. 길이 설정합니다. 다크서클부 정도. 스퀘어라인으로 컷합니다. 그후 라인 정리합니다. 90번 다시 3등분해서 센터에서 스퀘어라인으로 컷합니다. 91, 92 라인 연결합니다. 93번은 프론트사이드 디자인입니다. 다이건할 백섹션을 떠서 포인팅으로 계단식으로 내려와 자연스럽게 연결시킵니다. 95, 96도 동일하게 계단식으로 내려갑니다. 97 드라이 후 질감 양감 처리합니다. 틴닝 테크닉을 씁니다. 네이프는 뿌리 중간 끝 끝, 미들 섹션은 중간 끝 끝, 오버 섹션은 끝 끝, 101번부터는 최종 라인 정리합니다.